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대 충신 이 가문에 선영유덕 끼칠 것이 살아서 무엇하랴. 주부다시 여짜오되 정성을 다하여서 우로 임금님 환우 아래로 모친 마음 보다 견캐 허우리다. 모친께 대변한 후 침실로 돌아와 안악의 손길 잡고 당상에 백발로 친 기체한강 어시기는 마누라의 정성이니 마누라만 믿고 가오. 주부 마누라가 하직을 하는디 그돈 또한 얌전하여 태연히 하는 말이 종건치라 금슬지우 잠시 별이 어렵사오나 우류는 마련할제 군신유에 먼저 쓰고 부부 유별 후에 쓰니 군신어 충하느가 부부부담 넌지라. 인구를 위하다가 본걸 쇄신될지라도 무슨 하리겠소리까. 당상은 한발 묻힌 저비 봉양할 것이요 슬하의 어린 자식 내가 길러낼 것이니 가사일경 아의 말로 토끼를 구하여서 임금님 하루만 무하소서. 백편만리거 아득 염당군을 낭군농당하시라. 주부 듣고 하는 말이 중신어 안에 된지보고 마누라 말대로 하려니와 세상에 흉한 놈들 월급자대 맛 좋다고 얼른 하면 건져가니 어린 것들 자주 찾아 멀리 가진 말개고 왼집안 종속들을 차례로 하직하면요 별주부 발정하여 세상을 찾아나갈 적에 수국 풍경은 조석으로 보던가 세상 경치가 아주 기어든 것이었다. 국고 천년 인류로 우상은 옷했던 광고 찾은 안개 월봉으로 돌고 어장춘 개짓고 태양봉 구름이 따로 아는데고 북향한 물에 뭉실로 어두엉을 잠자고 장윤새 벌벌 날아든다. 동정여천로 같이 주금색 초파가 여기라. 앞발로 벽파를 찍어 당기고 뒷발로 장낭을 당당 여기저리 저리 어디 방금 통실땅 사면을 바라보니 지광은 질댕기요 방광은 천일 새끼라 천대모 상어 십이 봉은 구름박 어감모 알고 소상어의 천리 동남방경계로다. 오초는 어디어요 동답으로 버렸고 견과를 어이하여 일양은 두실땅 단문전달 밝은 밤 오영음도 끌어지고 황릉묘 창문 비여 이십구연단 성헌 이비영의 원인가 땅포로 가는 저배 조각달 무광 우거 주해광건이요 원래 속어가 장신먹고 전국마락을 받대가 안경대 구름속 학선이 오라 일꽃 칠꽃 산비봉은 허공에 소사 대사 화물 자 산은 징징 쟁놓고 경수무풍어야 잡혀 혼란 술렁 깊었는디 반산은 누르르고 관은 점점 딱관은 둥둥 창송은 낭낭 늘어진 잠목 벙 번진 떡갈 다리몽둥 징넌 줄 모르다 흐름넌 줄몽수 버들 번나무 이자 진짜 감자 대추 가진감목 얼그러지고 대들어져서 먹고 징징 감겼다. 어서는 돌아들고 백구는 분비 갈대기 해월인 목파 원앙새 강성구름이 수많은 백원이 소시절은 기관 너는 만수운전어 봉황새 양양장 파점점 무사랑거다고 원앙새 7월 칠성 으라수다 탄고장이 오팔 해월인 너 수진공세 아욱다욱 저리 저리 나라들 제접 뻑뻑 새가 울음운다. 이리 가면 퍽퍽 저리로 가면서 퍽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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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탱이 속고 앵매 도래로 봄밭에 소리를 방울새 떨렁 좌우로 못한 나라 결정은 또한 경계를 바래봐 지어다 보니 마나 장봉이었대 고고고 원리백살정이라 에고 벌어진 늙은 장수 광풍을 못 이기어서 우두루줄 춤을 출제 원산은 나만 큰 산은 중류 기암은 촉촉외산이 울었다. 신내유순한 정산으로 해두라. 일골머리 초르르 정골머리 깔깔려 별두골머리 한 수천년강자 세방자 월척 아무리 벗금적 건너 평폭성이랑 마주광 광마주 때려 대수중으로 떠나가느라 덕금은 복저 울렁거려지 거리렁 꼴꼴 뒤뚱그러져 사이 울렁거려 떠나간 다음에 말 아마도에 누구나 그런 경지가 또 있나. 아마도에 누구나 그런 경지가 또 있나.